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기본소득입니다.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소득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 기본적으로 소득을 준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냥 그 돈으로 놀고 먹을 것이다. 이런 좀 황당한 오해가 많은데, 기본소득은 우리가 아무리 많이 책정한다 하더라도 그 정도 수준으로 책정하는 건 불가능하죠. 지금 우리 경제 현실을 본다면 많아봐야 월 20에서 50만 원 정도? 근데 그 정도의 소득으로 그냥 놀고 먹겠다. 이건 불가능하다는 거 우리가 다 알 수 있죠. 그런 황당한 오해 그런 걸 떠나서 좀 냉철하게 이 시대에 왜 기본소득이 필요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썸네일에 국가는 무엇으로 발전하는가, 자, 20세기의 토지개혁으로 발전했다. 그리고 21세기는 바로 그러한 개혁이 기본소득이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을 적어놨는데 실제로 그렇죠. 19세기, 20세기에 급격한 발전, 성장을 이룬 나라들, 대부분의 나라가 토지개혁을 바탕으로 하고 있죠. 자, 일본의 경우 뭐 20세기가 아니라 거기는 뭐 19세기가 되겠는데 메이지 유신으로 발전했다. 물론 그것도 하나의 측면이 될 수 있지만 그 사회, 국가의 발전이라는 게 경제적 기본 구조, 기본 토대 이런 것들이 갖춰줘야지 가능하잖아요. 바로 일본의 그 빠른 성장과 발전을 만든 바탕, 그것은 이제 토지 개혁에 있다는 거죠. 일본 이름으로 이제 지조 개정이라고 하는데, 번주라든가 무사 이런 귀족들이 갖고 있는 토지를 국가로 귀속한 이후에 농민에게 무상으로 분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씩은 다 생산수당을 가질 수 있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립해서 성공할 수 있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한 개인의 영웅적인 노력으로 경제가 발전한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상상으로도 존재하기 어려운 그런 개념이죠. 바로 해방 이후에 토지 개혁을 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많은 자영농들을 만들게 된 거예요. 자영농이 있었기 때문에 교육에 투자할 수 있는 잉여 자본을 만들 수 있고, 또 잉여 노동력도 생기게 되고, 그러니까 도시로 나가서 또 공업화에 헌신하는 수준 높은 이런 노동력이 계속 배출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20세기를 지나면서도 여전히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국가나 사회들 공통점이 다 토지개혁에 실패한 나라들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많은 나라들, 또 아시아의 많은 나라들이 그렇죠. 몇몇 가문이 전체 나라를 거의 나누어 가지는 이런 구조를 아직까지 유지를 하고 있으니 사회 발전이 쉽지가 않은 거죠. 지나간 역사에서 무엇이 과연 국가와 사회의 발전에 아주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바탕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일단 이해할 필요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와 유사한 21세기에는 어떤 제도가 필요한가, 21세기형 토지개혁, 우리 국가와 사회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제도개혁, 기본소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첫 번째는 복지 함정인데, 일단 중요한 게 지금의 선별복지, 이로 인해서 복지 함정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선별복지를 받는 경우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복지를 받는데 이 상태에서 내가 일을 해요. 소득을 올려요. 그러면 이만큼 복지 혜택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소득이 사람을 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의 선별복지 시스템이 사람을 놀게 만드는, 그러니까 노동 욕구나 의욕을 저하시키는 그런 효과를 발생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로 인해서 복지를 받는 이 수급자 집단이 고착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던 사람이 계속 노동을 안 하니까 계속 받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계속 또 자기 발전을 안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더더욱 또 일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또 국가에서는 자, 이들을 일터로 끌어내야지, 그래서 직업훈련 제도, 취업 알선 제도, 여러 제도를 만들어서 또 세금을 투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정 부담은 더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복지 함정. 이미 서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겪고 있고, 우리도 이러한 현상들이 존재하고 앞으로 많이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보편복지가 더 유용하지 않을까. 시대 변화인데 내용이 바뀌면 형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의 복지제도라는 거는 1940년대에 그 영국의 경제학자 베버리지 보고서에 기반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모델이 자, 20세부터 60세까지 일을 하는 젊은 공장 노동자, 그걸 모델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대부터 60대까지 열심히 일해서 가족을 부양하고 은퇴 후에는 아주 짧은 노후 생활을 지원받는 것. 그런데 지금은 그게 가능하지가 않잖아요. 20대부터 60대까지 일을 한다. 일단 보장이 안 되죠. 또 정규직, 풀타임 일을 한다. 또 보장이 안 돼요. 많은 일들을 교차하게 되고 또 많은 일들을 중복하게 되고 또 조각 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쉬는 기간도 많아질 수 있고, 그리고 은퇴 후에 짧은 노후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주 긴 노후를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시대가 바뀌고 있는데 과거 다른 상황에서 만든 제도를 계속 유지해 나간다. 결국 이거는 불보듯 뻔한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죠. 또 선별 비용인데, 일단 복지에 어느 정도 비용을 쓴다. 필요하고 좋은 일인데 그 복지의 대상을 선별하는 비용, 그 비용이 굉장히 유의미할 정도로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국민들의 삶에 혜택이 될 수 있도록 비용을 써야 되는데 이 선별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선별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걸 어떻게 선별을 합니까? 사람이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형태, 일정한 소득도 있고 또 자산도 있고 또 가족의 도움도 있을 수 있고 세금 신고 드러나는 소득이 있을 수 있고 신고가 되지 않는, 드러나지 않는 소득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명확하게 선별한다. 그럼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선별에 대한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선별복지는 항상 불필요한 의심과 감시를 만들게 되죠. 왜냐하면 그 제도를 교묘하게 이용을 해서 다른 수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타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일단은 의심하고 들어가는 거고, 또 실제로 그런 생활 수준인가 또 매달 가서 감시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사회적 갈등이 많이 생기게 되죠. 일단 의심받고 감시받는다. 뭔가 죄를 지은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사회에서 혜택받는 사람이다. 멸시를 당할 수도 있고 사회적 지위나 수준에 대해서 낙인이 찍힐 수도 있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없앨 수 있는 것이 이제 보편적 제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 세금 피커인데, 이 정부의 그 세금을 쓰는 이 정부 사업들을 우리가 다 모르잖아요. 근데 그걸 하나하나 보다 보면 물론 반드시 필요한 것도 있겠지만 그 이상한 사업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이상한 사업으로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 세금 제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잘 연결이 되어 있는 이런 사람들이 정부 지원의 세금 혜택을 많이 받는 거예요. 일종의 정부 사업이라고 하고 있는 그 많은 사업들 주변에 보면 많잖아요. 그 중에 불필요하고 이상한 구조로 왜곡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이 세금을 지원하는 방식이 복잡하다 보니까 그거를 받아야 되는 사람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그래서 몰라서 이용하지 못했다, 이렇게 토로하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여튼 그 지원금을 써야 되는데 필요한 사람에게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니까 또 이상한 쪽으로 공무원이나 그 대상자들의 뭐 취미생활에 세금이 쓰인다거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 세금 혜택을 얻기 위해서 또 다른 그림자 노동이 되잖아요. 그거 연구해야 되고 굉장히 어려워요. 또 뭐 서류 떼야 되고 그렇게 했더니 나중에는 대상자가 아니라고 하고, 그러면 또 쓸모없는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몇 가지 사항을 살펴봤는데 이외에도 보편적 제도로서의 기본소득의 장점, 유용성 이런 것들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중요한 건 기본소득을 아무리 지원을 해도 그 수준은 불과 뭐 2, 30만 원, 정말 많으면 4, 50만 원 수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 비용으로 뭐 놀고 먹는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주 적은 비용이 됐던 그것이 한 사람의 삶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굉장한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추진력을 또 줄 수도 있는 거예요. 한 4인 가족이다. 그러면 기본소득으로 주거 비용을 마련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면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안정감을 갖고 자기를 발전시키면서 노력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기본소득으로 인해서 선별복지의 대상자들이 필요 없어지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튼 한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한 사회의 생산 도구, 부, 자본 이런 것들을 뭐 완전히 균등하게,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불가능한 이야기지만 최대한의 그런 갭을 줄여주는 노력, 토지개혁으로 기존에는 소작만 하면서 그냥 1년 내내 굶는 거예요. 소작을 열심히 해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또 곡식 없을 때는 빚져가지고 그것도 갚아야지. 그러니까 뭐 자기를 발전시키고 자녀를 교육시켜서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하고, 불가능한 거죠. 하지만 자영농이 배출됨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가능하고, 그게 결국은 오늘날의 그런 경제 성장 이러한 모습의 그 아주 근본적인 토대가 됐잖아요. 이런 관점에서 21세기의 기본소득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알고 그러한 방향성으로 가는데 도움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